노동계급이 사치품의 생산과 교역을 통해 제국의 군대와 정부에 빼앗긴 재산을 되찾음으로써 부의 불평등한 분배가 시정되었나? 세대 계급 간의 갈등은 자원 분배의 불평등에서 기원한다. 수렵 채취 시대 평등 사회가 사천 년 전 문자가 발명되고 소의 쟁기 농법으로 생산성이 급증하자 불평등이 시작된다. 인구 증가는 한정된 자원을 두고 경쟁하게 되고 스트레스, 폭력, 전염병이 증가한다. 소유에 대한 욕망과 협력 사이의 갈등이 발생하고 계급이 형성된다. 지배층은 자원을 독점하고 잉여 가치를 착취하며 자본을 축적한다. 이에 대한 피지배층의 반란이 일어난다. 한국은 최상위 불평등 사회이다. 상위 십 퍼센트가 소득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한국 비정규직 천백만 명은 급여가 정규직의 절반이며 정리해고의 위기에 달한다. 불평등이 높을수록 사회 불안, 경쟁, 신뢰도 저하, 사회통합 저하, 사회관계질 저하, 범죄 폭력 증가, 스트레스 증가, 기대수명 하락, 적대감, 인종적 편견 증가, 여성 지위 하락을 초래한다. 불평등의 원인은 자본 수익률이 경제 성장률을 상회하기 때문이다. 신자유주의, 기득권 동맹, 기술 교육 격차, 제도적 모순을 깨야 한다. 신자유주의는 규제를 격파하고 금융자본이 막대한 수익을 낸다. 공공영역이 붕괴돼 수도, 전기, 교통, 교육, 의료 등이 민영화되면서 서민들은 고비용으로 공공부문을 이용해야 하고 이는 생존위기에 몰리게 된다. 대책으로는 금융 부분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독점금지법, 파산법 등 법과 제도를 개혁해야 한다. 기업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기업 지원금을 폐지한다. 조세개혁으로 조세 회피를 차단한다. 교육, 의료, 금융, 주택 분야의 공공성을 확대한다. 중하위층을 지원하고 노동자 시민 집단 행동을 지원한다. 투표율을 높이는 정책을 시행하고 공공성을 증대해 무상급식 등 무상교육, 의료, 금융, 주택, 교통을 증가한다. 낙수효과는 허구이다. 분수효과가 필요하다. 인류는 자연과 공존하는 평등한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